우리가 이렇게 전국 투어를 하면서 좀 더 뭔가 더 자주 만날 수 있음에 사실 고마워요. 왜냐면 말이죠. 네, 우리 마이데이가 안 보러 와주잖아요? 그럼 뭐 우린 여기로 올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 부산에 거주하시는 분.
와, 많다.
부산에 거주하시는 분 소리 질러! 그러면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부산에 달려왔다 하시는 분 소리 질러! 그러니까 이게 정말 또 여러 가지 또 곳에서 또 모였겠죠. 이게 참 고마운 거죠. 여기에서 와준 것도 너무 고맙고 다른 곳에서 와준 것도 너무 고맙고, 그래서 앞으로도 더 자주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할 것이다. 알겠나? <laughs> 그러니까 계속해서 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줄 수 있을까요? 뭐 오늘로써 이제 부산의 콘서트는 또 마지막이지만, 그렇지만 또 계속해서 이어나가겠죠. 그리고 우리 데이식스가 여러분들과 만날 날들은 앞으로 한참 남았고요. 그러니까 또 만나는 그 날까지 계속해서 많이 많이 웃어주시고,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또 많이 드시고, 많이 웃으시고, 많이 주무시고, 많이 행복하시고, 또 많이 건강하시고, 많이 버시고, 많이 칼퇴하시고, 많이 뭐 칼하교하시고, 네. 또 막 그런 분들도 있을 텐데, 그러니까 막 나는 학교도 없고 퇴근도 없다, 그런 분들이 또 계실 수 있어요. 그런 분들한테는 원하는 바 다 이루어지시고, 이거는 뭐 전부 다한테 또 해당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. 최대한 그 원하는 바를 위해서 적게 노력했는데 운이 따라가지고 그냥 잘 돼 버렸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또 마이데이 4기 네잎클로버잖아요. 네, 네잎클로버 또 행운이죠. 앞으로도 또 행운이 가득한 날들. 근데 뭐 마이데이 4기뿐만이 아니라 지금 계신 모든 분들 다 행운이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이렇게 이틀 동안 부산에서 저희의 첫 전국 투어의 시작이 부산에서, 잠깐만요, 다시요. <laughs> 저희의 첫 전국 투어 첫 시작인 도시 부산에서의 이틀차 공연이 끝났습니다.
우와!
멀리 돌아왔다.
네. 근데 정말 또 너무너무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지나갔고요. 부산에서 이렇게 공연을 진짜 하게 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 저희에게 감사한 일이고 되게 진짜 저희가 어떻게 보답을 해드려야 될지 어려운데 사실 올해 저희를 기다려 주셨잖아요, 오랫동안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보답을 해드릴 수 있을까 했는데 이렇게 찾아와서 공연을 하는 게 제일 보답하는 게 좀 와닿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<laughs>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전국 투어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소중하고 귀한 건데 이렇게 다들 와주셔가지고 시간을 내가지고 이렇게 힘든 그 티켓팅을 하시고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저희 이제 부산에서의 전국 투어는 마쳤지만 아직도 꽤 더 남아있잖아요, 전국 투어가. 그래서 부산에서의 너무 첫 시작을 전국 투어를 너무 잘 맺은 것 같아가지고 남은 전국 투어도 너무너무 기대되고 뭔가 옛날 생각들도 많이 나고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전국 투어 하는 동안에 또 너무 저희에게 또 새로운 이 영감들을 주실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. 부산에서 너무 진짜 오늘 너무 잘 놀아주셔서 감사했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진짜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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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하세요. 네, 저보다 더 행복하세요. 정말로. 네.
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그러니까 그러면 자, 안 내면 진 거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진짜. 아, 진짜 이게 저 진짜.
가위바위보. 네, 들어가세요.
들어와. 네.
네, 안녕하세요. 부산의 아들 성진입니다. <laughs> 일단 확실히 저는 부산이라는 도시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뭐 우리 전국 투어로 이번에 부산 공연을 오게 되었지만 어찌됐건 부산을 온 건 매한가지잖아요. 뭐 저 이제 금의 환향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. 엄마 아빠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박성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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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감사합니다. 진짜 이 모든 게 사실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저 그냥 일개 부산 출신 그 박성진 될 뻔했는데, 아 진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를 계속 찾아주셔가지고 그래서 저희 이렇게 또 금의환향할 수도 있고 뭐 약간 어깨에 기와장 좀 얹을 수 있고 약간 그런 느낌 아니겠습니까? 진짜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진짜 매번 너무 고맙고 우리 공연을 계속 이렇게 이어나갈 수 있는 거, 그리고 뭐 공연에서 우리가 이 에너지를 막 쏟을 수 있는 거 전부 다 사실 진짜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여러분들이 없으면 저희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야. 물론 아무것도 아니진 않겠지. <laughs> 하지만 그러니까 요 자리에 있을 수는 없는 사람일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너무 늘 고맙다는 얘기 하고 싶고, 그리고 이 고마움은 늘 저희는 다시 돌려드리려고 노력할 겁니다. 뭐 그게 무대에서건 아니면 뭐 어느 장소에서 뭐 찍는 뭐 컨텐츠건 뭐 어찌됐건 진짜 많은 걸로 다시 돌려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같이 이렇게 주고받고 하면서 뭐 약간 꽁냥꽁냥 하면서 살아가자고요. 알겠죠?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 부산에서 잊지 못할 추억 이틀 동안 만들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부산 남자가 무뚝뚝하다는 편견은 버리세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야, 진짜 부산 양일 콘서트 동안 너무나도 행복했던 시간이었고요. 아, 저 여기 제 hidden place인데 가르쳐 드릴게요. 날씨 선선해지면 그때 한번 가보세요. 그 저기 뭐냐, 송정 바닷가 쪽이거든요. 그 할리스 커피 옥상에 그 약간 그 테라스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그 뭐 방수 쿠션 있고 막 이러는데 거기 딱 누워가지고 하늘 보면 진짜 죽여줘요, 진짜. 제가 그때 옛날에 친구들이랑 놀고 비틀즈 노래, 비틀즈 형님들, 비틀즈 선배님들 노래 들으면서 딱 했는데 와, 진짜 행복하다. 아직까지도 잊혀지지가 않아요. 예. 아, 진짜 다음에 한번 가봐요. 예. 어쨌든 아 진짜 저의 산소 호흡기입니다, 여러분들은. 예. 아 진짜로 진짜로 너무 장난스럽게 얘기하지만 진짜 진심이에요. 진심이고 정말 이쁜 말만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저의 어학력이 좀 딸리는 문제로 예. 어학력?
아니야, 어학력.
어학력 맞아.
어학력이 맞죠?
어학력이 맞지. 진짜 궁금한 것도 좋아요.
어학력이 맞죠? 맞아.
맞아, 맞아.
네가 다 맞아.
맞아.
그래, 엄마가 책 좀 읽어라 카더라. 그래. 뭐 어쨌든 간에 예. 항상 여러분 대신 아프고 싶고 힘들고 싶습니다. 진짜로. 예, 항상 그만큼 <laughs> 저희를 의지했으면 좋겠어요. 예, 항상 옆에서 얘기 들어줄 수 있으니까. 예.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진짜 알아야 돼요. 여러분들 진짜 엄청난 능력을 가지신 분들인 거 아시죠? 각자 개개인이 뭐든 할 수 있는 분들이에요, 진짜로.
잠깐 왜 대답 안 하죠? 아니 잠깐만, 아, 여태까지 대답 잘하다가
그러니까. 그러니까 이거는 형한테 좀 혼나셔야 그러니까 이거
안 되겠네. 잠깐만, 아니 <laughs> 본인들 잘난 사람들인 거 몰라?
그래. 왜 여기만 대답해요?
본인들 굉장한 사람들이에요.
진짜로.
진짜. 이 자리에 우리가 있지만 우리 대단해 보여? 이건 대답 잘하면서 왜 너희는 대답 못하노? <laughs> 아니 우리가 보기엔 너희가 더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 진짜.
그래요.
그러니까 우리 믿고 여러분들 대단한 사람이란 거 절대 망각하지 마세요. 알겠죠?
그러니까.
대답이 왜 이렇게.
그러니까 왜 대단하냐? 아, 내가 뭐 했길래 내가 뭐가 대단한데 인 거죠?
아, 저는
봐봐요. 방금 데이식스 대단하다고 했잖아요.
그래.
그죠? 이거 만든 사람들 누구예요? 마이데이죠? 마이데이가 만들었잖아요.
그러잖아. 아, 너희잖아요.
아, 당신들이 우리 만들었다고. 그리고 어쨌든 우리 행복하잖아, 그지?
그러니까.
이렇게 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인 거예요.
진짜요.
근데 지금 한 명이 아니라 몇 명이야.
예.
그리고 아마 한 명의 마이데이 덕분에 옆에 있는 마이데이도 행복할 거예요.
몇 명.
지금 이 공간이 채워진 거니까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당신들은 굉장히 대단한 사람들인 거예요.
진짜요. 예.
아시겠나요? 아시겠어요?
그래서 여러분들 대단한 사람인 거 아시죠? 아까보다 소리가 올라왔다.
아, 마지못한데 이거.
이게 이래가지고는 될 일이 아닌데.
그럼 우리도 안 대단해. 우리도 별로야.
아유, 그러면 우리도 막 안 대단할란다. 막.
대단한 거 알죠?
아, 됐네, 됐네. 아, 옆에서 막 누가 나쁜 말 하면 그냥 흑! 이러고 그냥 지나가버려요. 예. 그런 사람들 예, 신경 쓸 필요도 없고. 예. 어쨌든 간에 진짜 다 너무너무 많이 사랑합니다. 진짜 다 건강하고 또 올게. 또 봐요. 안녕.
잘 가.
네.
안녕. <laughs> 저쪽 저쪽에.
<laughs> 진짜 와가지고.
우리 사진 찍을게. 여러분 사진 찍을까요?